헌금, 종말을 대비하는 신앙이란 제목의 말씀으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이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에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함께 읽겠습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돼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름 아닌 어, 서기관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 어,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이후의 말씀이 연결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사실 이 서기관은 어떤 자들이었냐면 율법, 즉 법을 다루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에 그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과부의 집이 약탈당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과부의 것을 빼앗는 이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 이후에 오늘 바로 이어지는 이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여러분, 이 과부는 어떤 자였냐? 어, 자신의 가졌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던 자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제자들과 또 많은 무리들, 또 유대 지도자들 앞에서 그들과 논쟁하는 가운데 오늘 헌금함에 헌금하고 있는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 전에 부자를 보았습니다. 여기서는 부자들이네요. 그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돈 넣는 것을 보았는데, 여러분, 여인의, 성전의 여인의 뜰에 가면 이렇게 열세 개의 헌금함이 있었답니다. 물론 이 헌금함이 있는 것은 성전을 보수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예수님 시기에 이 헌금함이 드려지는 이 헌금이 주로 사용되는 것은 특별히 헤롯이 하나님의 성전을 크게 지음을 통해서 로마 가운데 그 가졌던 예루살렘 성의 사분의 일을 더 할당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하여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자기의 돈으로 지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자들의 헌금을 받아 성전을 지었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 이 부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많은 돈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자신이 가졌던 전부인 두 렙돈밖에 드릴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저렇게 헌금함에 저 보면 저 관처럼 되어 있는 저곳에 헌금을 넣는데 헌금이 저때 드려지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어요. 땡그랑 땡그랑 우리처럼 지폐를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부자들은 이렇게 가져다 우르륵 붓겠죠. 그러면 돈이 두루룩 떨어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이 와, 부자네, 하나님께도 헌금을 많이 드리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누가요? 지금 예수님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그때 그렇게 많은 돈을 드렸던 부자들이 드리고 난 이후에 어떤 한 여인이 와서 돈을, 헌금을 드리는데 땡그랑 땡그랑 두 번밖에 안 울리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이 아, 저 가난한 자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많이 넣었다. 그들의 귀는 분명히 들었어요. 땡그랑 땡그랑. 아, 두 렙돈. 부자들은 우르르륵 셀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말씀하는 것은 내가 참으로 말하는데 가장 많이 드렸다. 왜요? 그들의 형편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 여러분 이만큼 한 보따리 갖고 오는 게 어떤 자신의 삶의 부분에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이 과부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두 렙돈은 사람의 일당의 백이십팔 분의 일로서 지금으로 말하면 한 천 원 정도의 가치밖에 없어요. 그냥 편의점에 가서 빵 하나 사 먹으면 오늘 끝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사람의 전부예요. 이 당시 때면 밀가루 한 줌 사서 반죽해서 겨우 한 번 먹을 정도밖에 안 되는 돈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자신이 가진 전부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이 여인의 마음속에 그가 가지고 있는 관심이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누구와 다르게요? 부자들과 다르게.
이 시대의 부자들은 대부분 유대의 지도자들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부자들 안에 유대의 지도자도 포함시킬 수 있어요. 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 이 세상에 이미 관심이 있음을 서기관을 통해서 우리는 보았어요. 여러분, 이 세상의 것에 관심을 두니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지 않아요. 그래서 서기관들의 삶이 어땠죠? 예수님의 말을 듣고 부활에 대한 논쟁의 말을 듣고 사두개인들과 예수님의 논쟁 가운데 부활의 말을 듣고 잘했다라고, 예수님 정말 말씀 잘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그랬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한 번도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과부의 것을 삼키고 긴 옷을 입고 기도하고 다니며 많은 사람들한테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는 서기관들, 이런 자들을 삼가하라. 오늘 그 말씀 이후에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서기관에 또 숨겨진 하나의 비밀이 있는데, 이 서기관은 어떤 자들이냐면 법을 담당하는 자들이라고 했죠. 이 과부들의 재산을 보호하고 지켜야 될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시대 서기관들은 어떻게 살았냐? 이 과부의 재산을, 남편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을 자기가 다 빼앗아 버려요. 그래서 과부들이 정말 궁핍한 삶을 살도록 만들었대요. 누가? 이 시대의 서기관들이. 지금 앞에 서기관은 본문에는 없지만 과부의 그 작은 돈까지도 욕심을 부려서 이 세상의 것에 욕심을 두고 이 세상의 것에 부하를 쌓는 이 서기관들은 그 없는 가난한 그 과부, 돌봐야 될 그 과부의 것까지 빼앗음을 통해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었어요. 그러나 반면 자신의 모든 것도 서기관에 빼앗긴 이 과부들은 그가 가졌던 마지막 자신의 전부인 그 한 끼를, 두 렙돈의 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어요. 우리는 전에 이 말씀에 대해서 여기에만 초점을 맞았어요. 아, 전부를 드린, 생활비, 생활비 전부를 드린 이 여인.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물론 맞죠. 가장 좋은 것. 내가 가진 좋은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가만 계시지 않는 분이시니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자신의 가진 전부를 드린 이 두 렙돈을 드렸던 이 가난한 과부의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그의 관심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오늘 성전에서 서기관과 유대, 그 유대 지도자들과 많은 백성들 앞에서 지금 세 번째 부활 논쟁 이후에 예수님의 관심은 여전히 어디에 머무냐? 여러분, 누가복음의 핵심은 잃어버린 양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여전히 잃어버린 양들을 향하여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부자들이 드리는 헌금을 소리를 듣고 만족해하는 사람들, 부러워하는 사람들, 들어왔던 동전을 드리면서도 부끄러워하는 이 여인의 모습, 그것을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 에게게 에게게 땡그랑 땡그랑 울려 퍼지는 소리 안에 에게게, 그들의 마음속엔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바로 그 여인에게 있었어요. 그 여인이 왜 전부를 드릴 수 있었어요? 그의 여인의 관심은 뭐든지 하나님께 속해 있었어요. 예수님의 관심은 잃어버린 자, 죄 지은 자, 가난한 자들에게 있었다면 이 여인의 마음은 하나님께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했으니까 당연히 그들의 관심도 누구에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있어야 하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관심이 있다 보니 이 돈을 통해 뭘 한다고요? 성전을 짓는 데 사용돼요. 여인은 자신이 먹을 한 끼조차, 그게 전부인 그 여인의 관심이 하나님께 있다 보니 이걸 어디에 관심을 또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내가 이 작은 것 드리지만 이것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다는 그 마음이 이 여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전부를 아낌없이 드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결론은 이 여인은 자신의 관심이 하나님에 있고 그 관심이 하나님께 있다 보니 당연히 하나님의 성전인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에 마음을 두게 되었고, 그래서 그 여인의 그 마음이 두었던 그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아두는데 관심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고 있는 가난한 이 과부의 여인의 이야기와 더불어서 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키기 시작해. 전혀 다른 말씀처럼 여기지만 여러분, 전혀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여기 어떤 사람, 누구인지를 몰라요. 그 안에 있던 무리 중에 한 사람이겠죠. 어, 들이라고 돼 있으니까 어떤 한 무리겠죠. 근데 그들은 이렇게 해요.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여러분, 근데 이 어떤 사람들이 유추가 되지 않으세요? 어떤 자들이 이 성전을 보고 아름다운 돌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자신이 많은 걸 드렸던 사람들, 그리고 성전에서 지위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겠어요? 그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말하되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근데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말하지 않아요. 그래, 정말 이 성전이 아름답구나. 너희가 드려진 이 헌물로 지어진 이 성전이 아름답구나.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 가난한 여인이 드렸던 전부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예수님은 성전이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너희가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뭐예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그들은 자신이 들여졌던 그 돈을 통하여 돌 위에 돌을 지어 쌓은 이 아름다운 성전, 그곳에 성전에 관심이 있었지만 오늘 예수님은 이 유대의 지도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신 그곳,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이 기도해야 될 만민이 기도하는 그 집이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이곳에 예수님은 아무런 관심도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뭐라고 표현해요? 그들은 아름다운 돌로 호밀로 꾸몄던 이 성전에 대해서 자랑할 때 예수님은 돌이라고 표현해요. 그들이 말하는 성전이 그냥 돌덩이로밖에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요셉, 유대의 역사가 기록자였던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저 멀리에서 예루살렘 성, 성이 있는 성을 바라볼 때 그 성이 흰 눈이 내린 것처럼 너무나 아름다웠대요. 왜요? 예루살렘 성전이 이 돌이 하얀 돌인데 이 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멀리서 보면 꼭 눈이 쌓여 있는 것처럼 아름답게 보였다라고 유대의 역사가 기록한 요, 요세푸스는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세푸스가 기록한 것처럼 오늘 이 어떤 사람들, 유대의 지도자들과 부유한 자들, 이 성전을 보며 흡족해하는 이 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하신 말, 너네는 그게 아름다운 돌로 지어진 성전처럼 보여지지만 내 눈에는 이미 하나님의 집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이곳, 만민이 기도하던 이 집이 너희의 그 탐욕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이 성전은 돌덩이와 같이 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된 육 년 후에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 로마의 장군과 그 병사들이 다 정말 이 말씀대로 돌 위에 돌 하나를 그 안에 성전이 불태우면서 흘려내렸던 이 헤롯이 성전을 아름답게 짓기 위해서 금을 장식했던 그 금이 다 녹아내린 것 때문에 돌 위에 돌을 다, 그 무거웠던 돌을 다 흩어버려요. 왜요? 그 황금을 가져가기 위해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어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을 지는데 우리도 좀 그곳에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했던 이 여인의 뜰이 있는 이 서쪽, 지금의 통곡의 벽이 있는 그곳만이 남아있어요. 왜? 무너뜨릴 이유가 없어요. 아, 여러분, 커다란 돌을 왜 무너뜨려요? 가지고 갈 게 없는데.
그래서 여전히 그곳에서 그들은 통곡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눈, 멀리서 보면 눈이 쌓인 듯한 이 아름다운 성전이 무너질 것을 말씀해요. 그때 그들의 관심은 또 어디에 있냐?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으리까? 이 사람들은 지금 그 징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냐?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 어느 때를 바라보며 살아갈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마지막 종말의 때를 바라보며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근데 이 사람들 뭘 바라보냐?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그러죠. 나도 몰라. 그럼 누가 아냐? 아버지만 알아. 예, 여러분, 왜 아버지만 아냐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보니까 어, 이스라엘의 신랑은 신부와 결혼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 년 이상의 시간을 떨어진대요. 왜 떨어진 줄 아세요? 신부는요, 그때부터 신부 수업을 하는 거예요. 아, 내 사랑하는 남편이 될 집안의 가문은 유다의 지파야. 그럼 유다는, 유다의 지파는 어떠한 풍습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공부하고 준비하고 음식을 하는 법부터 내가 결혼해서 아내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신부 수, 물론 그 전부터 다 어머니를 통해서 모았지만 또 특별히 훈련을 해요. 그리고 신랑은 가서 뭐하냐? 그때부터 자신이 살 집을 짓는데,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할 집을 짓는데 그 감독자가 누구냐? 자신의 아버지래. 보고 싶어도 절대 만날 수 없어요. 왜요? 자신이 지, 함께할 집을 만들기 전까지는 절대 그 아내를 데리고 올 수 없대요. 근데 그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에 있지만 갈 수 없어요. 그 집을 완공하기 전까지. 그래서 그 아버지가 집을 짓는 데가 이렇게 감독을 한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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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라. 근데 아버지가 딱 보다가 어, 이 정도면 됐어. 너와 내 아내가 살 수 있는 집이야. 그러면 아버지가 오케이, 그만. 아들 이제 데리고 와. 그럼 신부를 데리고 온대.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가서 뭐 한다고요? 신부된 너희를 위하여 내가 준비하며 그 집을 지을 거라고 말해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천국에서 살 집을 짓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초점은 어디에 있어요? 우리와 함께할 그곳을 마련하는 데 있어요. 그리고 잃어버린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길 위하여 그때가 언제냐? 예수님 말씀하죠. 열방까지, 열방의 끝까지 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를. 왜? 하나님의 당신의 신부된 자들을 맞아들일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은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초점이 맞춰서 그때를 바라보고 있는데 오늘 이 사람들 뭘 바라봐요? 어느 때입니까? 그 종말의 때가 어느 때입니까? 여기에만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요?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는 때. 정말 어느 때가 궁금하다면, 이 어느 때가 빨리 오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잃어버린 한 영혼이 빨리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것을 관심을 갖고 우리는 살아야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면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냐? 예수님 말이에요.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예수님은 한 번도 그에 대한 답을 바로 해준 적이 없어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그때를 준비하며 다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물론 유대인들에게는 이때 에이디 육십육 년경에 자신이 메시아고 이 나라를 통일하고 하겠다는 사람들이 육십육 년에서 칠십 년 사이 두 명이나 나타나요. 그 유혹에 지금 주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는 어떻게 주어지냐? 지금 우리나라에만도 이만희와 같은 적그리스도가 칠십 명이 있다고 했어요. 아니, 더 많을 줄 몰라요. 그런 자들의 유혹에 미혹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이 때를, 그 때를 바라보는, 마지막 주님의 오실 때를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태도여라는 거예요. 종말의 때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들의 태도는 뭐냐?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때를 위해서 내 삶을 그렇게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라하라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누구를 따르지 말라요? 그들을 따르지 말라. 여러분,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며 그들의 미혹에 의해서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누구를 바라봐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분이 어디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가는 거지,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들을 보고 따라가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이후의 말씀에 보면 이제 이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요. 그리고 벌써 예수님은 이 앞에 십삼 장에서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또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앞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이 일이 중요하게, 아무리 그 일들에 선포하고 그 말씀들을 전했지만 깨닫지 못한 이들을 향한 정말 애타는 마음, 잃어버린 한 영혼이라도 더 깨닫게 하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여기서 느껴야 돼. 그래서 그때 혹시 두려워하지 마. 이 일이 먼저 있어야 돼. 끝은 아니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 여러분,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 놓으라는 게 아니에요.
두려워하진 않지만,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이런 날이 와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지. 이런 일이 있다고 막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가야 될 것은 우리의 본향 천국이니까. 끝은 아니므로 우리는 더 경각심을 갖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관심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은 그 잃어버린 한 양인 과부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근데 이 과부의 관심은 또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신 이 과부 안에 마음 안에 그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다 보니 그의 관심이 저절로 어디로 간다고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옮겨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애가 가진 모든 전부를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내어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이것을 예수님은 뭐라고요? 이런 자가 천국의 보화를 쌓는 자라고 말씀. 여러분, 부자 어떤 사람? 이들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이 안에 포함이 돼요. 여러분, 이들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 나라에 있어요. 이 세상 나라에 있으니까 이들의 눈은 어디에 있어요? 흰 눈처럼 아름다운 돌돌로 쌓여있는 이 성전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성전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들이 진짜 바라야 될, 받을 것은 장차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성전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이 땅의 보화를 쌓는 데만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종말의 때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정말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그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전에 관심이 있는 자의 삶은 어때요? 예배 자리를 사수하죠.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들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자는 예수님이 관심이 있는 그곳에 관심을 둘 수밖에 없어요. 뭘요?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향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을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 마음의 관심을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전부를 드렸던 이 여인, 왜 전부를 드릴 수밖에 없었냐? 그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갖기 원하는 것은 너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너희들, 너희가 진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그곳에 관심을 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마음. 우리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 마음이 있는 곳에 뭐가 있기 원한다고요? 내 마음도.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뭐가 있기 원한다고? 나의 시선. 바로 이런 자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이런 자를 향하여 하나님의 관심이 쏠려 있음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과부의처럼, 가난한 과부처럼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가난한 과부의 모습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의 관심이 어디에 있냐? 나의 관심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향해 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 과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이 과부가 자신의 가진 전부를 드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모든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가의 관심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이어지며 주님이 가졌던 그 관심으로 이 마지막 종말의 때 세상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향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시금 보여주시고 비춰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세상의 것을 만족하고 이 세상의 아름다운 성전에 관심을 두었던 이 어떤 사람들, 또 부자들, 유대의 지도자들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비록 없지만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이 과부와 같은 신앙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와 같은 삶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으로 살아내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잡고 기도하겠는데요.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삶 살게 하소서. 세상의 것에 미혹되지 않는 삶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갖는 삶 살게 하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목사님 안식년을 위해서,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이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